제가 요새 이렇게 취업을 제가 치과를 잠깐 그래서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안구가 좀 비슷하게 돼갖고 약간 눈이 너무 침침해갖고 피곤하면 막 더 그렇고 막 어쩔 때는 요새는 막 눈이 막 이렇게 화면이 막 두 개로 보이고 막 이럴 때가 있었어요.
네.
그래서 막 이렇게 눈을 막 비비고 막 이랬는데 갑자기 눈이 확 밝아지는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치료되는 건가? 이러고 이제 제가 그때는 이제 몰랐는데, 예, 오늘 아침에 일어나갖고서는 이렇게 봤는데, 아니, 멀쩡한 거예요, 눈이.
아, 네.
옛날처럼 제가 일 점 오였는데, 제가 이제 노안이 되니까 이제 눈이 약간 그랬는데, 어머, 이제 완전히 치료받은 거예요, 제가.
네네. 어, 눈이 하나도.
아.